민트님 hi hi. 우리 방송 끊었다 갈까요? 나 술 처먹고 방송하는 거 <clears throat> 술 처먹고 방송하는 거 좀 왜 안 올리게?
첫 비틱은 못 참징.
끊어야 되나?
비틱 때문에 화나셨나 보다.
아, 화는 아니고 제가 술 먹고 와서 지금. 우리 건물주께서 너 힘들지? 술이나 먹어 해가지고 2병 까고 왔습니다. 아, 알딸딸 알딸딸 하네. 왔다 왔다 가자 가자 가자. 이게 맞나? 아, 몰라 몰라 몰라. 입장 가자 가자.
1에서 3까지 가나용?
저 입장권이 2개밖에 없어요. 1에서 3까지 가는 것 같은데요? 2장 모아갖고 가자 해서 지금 가는 거니까 3까지 가는 것 같아요. 음식 먹고. 이 어비스가 공성이면 좋겠다. 우리 적혈도 때려잡으러 가게. 아, 맞으러 갈라나? 다들 막 2만이래. 방송하는 사람들 보면. 와, 2만 어떻게 찍는 거야? 아, 나 로스트소드 숙제해야 되는데. 오늘 이러다가 숙제도 못하겠는데? 큰일 났네. 근데 우리 방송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치직이 5분이 계시대. 이게 내가 마이크 키는 것보다 안 킬 때가 더 많은 것 같은데? 마이크 끄고 이거 방송해야 되는 분위기 같아. 어떻게 5명이지? 아프리카 3명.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이씨, 내가 방송할 때 내가 마이크 키면은 뭐 끼켜봤자 한두 명인데 지금 양털 깎았더면 더 많은. 아, 이거 말이 맞나? 아, 씨, 큰일 났네. 아. 제가 오늘 영상은 양털 깎는 것만 올려볼게요. 도대체 몇 명이 시청하나.
저희는 오실 때까지 기다린 것뿐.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그 뭐지? 닭 특수부위 구이? 이런 데 갔거든요. 닭 특수부위 구워주는 곳. 어우, 역시 닭은 어떻게 먹든지 진짜 고튼 것 같아. 언제나 닭은 옳다. 아, 우리 이거 up 됐나? 길드. 아, 두 명만 더 하면 되는데 체크 한 명밖에 안 되네. <clears throat> 내일 되면 길드 이제 되겠네요.
와. 렙업 직전.
몰라, 버텨 버텨. 씨. 앱솔루트대로. 민채님 이제 렙업 하시나요? 아닌데. 첫 전설 아미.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축하합니다, 골레미님. 어우, 씨. 이거 맞아?
저희 길드는 안녕하세요. 아직 반도 못 채웠어요. 키키윽.
고통님 어서오세요. 나 오늘 술 먹고 제정신 아니야. 오늘 다시 보기 안 남깁니다.
마비노기 열심히시네 키키윽.
아, 고통님 같이 하시죠. <clears throat> 고통님, 마비노기는 열심히가 아니라 반강제로 열심히가 돼요. 할 수가 없어. 보라색 빛깔 났는데.
과금 얼마나 들어요?
과금 저 그 녹화를 따는데 캐릭이 안 이뻐서 의상만 했어요. 너무 벗고 다니고 영상 올리니까 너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요거 의상이 3만원?
록달만 안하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골레미님 축하드립니다. 예, 골레미님이 올린 거 아니야? 비틱질. 와, 깨달음의, 오, 씨, 깨달음의 어디,
직업 뭐 해야 좋아요?
깨달음의 판금갑 전설. 축하드립니다. 와, 우리 골레미님.
직업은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딱히 좋다 이럴 게 없어서.
나 이거 화면이 왜 안 돌아가냐?
갑니다이.
왜 화면이 안 돌아가지?
아하 키키윽 찍먹해볼게요 키키윽.
저기 보통님 서버 잘 정해야 돼요. 서버 데이안 서버.
뭐 사실 직업 스펙 자체는 큰 차이는 없는데.
저기 민트님처럼 이상한 서버 하지 말, 다른 서버 하지 말고, 예, 데이안 하시면 됩니다.
서버는 데이안 추천드립니다.
민트님처럼 이상한, 다른 서버 하시지 마시고 데이안.
저 데이안인데요.
그런가요? 아, 죄송합니다. 아닌데 우리 자주 오는 분이 데이안 말고 다른 서버 한다고 그랬는데.
민트님이 아니라 저 아닌가요? 아까 만나서 같이 합주도 하고.
어?
키키윽.
어.
제 악보 필사도 하셨잖아요.
아, 죄송해요. 제가 원래 좀 이래. 한 1시간 지나면 다 까먹어.
아저씨 치매라 그래요. 이해하세요.
아, 맞다, 맞다. 아까 전에 그 10연주고
이 사람 기억력이 안 좋으셔서.
그거 봤던 분이구나.
어쩔 수가.
아, 죄송합니다.
용량 크네요 키키윽. 쿨타임 1시간임.
한 시간만 기억하면 됐지. 모든 일을 할 때 1시간 만에 끝내면 상관이 없는 거잖아. 1시간만 기억하면 됐지.
1시간마다 포맷되는 컴퓨터.
아, 근데 골레미님 저거 드신 거 퀘스트로 드신 건가요? 도론가 뭔가 하는 걸로 드신 거 아니면 그냥 드신 건가? 퀘스트로 먹은 거는 비틱질이 안 들어가는데 우리는.
RB 심층 1에서 EA 랭크 떴는데 나왔어요.
와, 축하합니다. 아, 우리 생짜로 전설 못 먹는 분이 없어. 웬만한 우리 길드원은 다 먹어. 역시 우리 길드가 좋다니까. 다 우리 길드 들어오세요. 그냥 상자로 다 먹어요. 못 먹는 분이 없어. 별대님 갑자기 물음표지? 어? 어? 뭐지? 어? 뭐지?
길드원들이 사제님 오늘 추아아 하시나 키키키윽.
아, 그니까. <clears throat> 이게 딱 고양이한테서 늘 이런 뽑기도 해야 된다니까.
쪼옥쪼옥.
이게 뽑기도 늘 오늘의 운세.
팩트 사실 맞음.
뭐야? 나 왜 죽었어? 아니, 나 고양이 하는데 왜 누가,
물음표.
뭐야?
왜 죽었지?
아니, 뽑기 잘못하면 죽어요? 아씨, 뭐야. 술 처먹고 왔더만.
그거.
먹는다.
독으로 죽은 거예요.
아, 나 붕대 자동인데. 붕대가 안 써졌나 보다. 자, 오늘의 BT 한 번도 안 나왔으니까 우리 4명 중에 한 분이 유니크 먹읍시다. 먹으면은 디코에 좀 올려주세요. 우리 길드 득한다 이런 거 좀 영상 찍어놓게. 아이, 앱솔루트 제로.
붕대는 자동 사용이 없을 텐데요.
붕대 자동 사용 있어요. 아닌가? 민트님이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붕대 자동 사용 있습니다.
자동 사용 룬 박으셨어요?
아, 내가 부활해갖고 A 클래스네. 자동 사용 룬을 박은 건 아닌데, 그네. 그 룬에 저는 박혀 있어요. 그 붕대는 자동이에요, 저는. 보라색, 뚜껑 3개, 소커 3개, 얘 3개. 필요 없네. 아, 혹시 우리 비틱, 우리 파티 비틱 할 거 없나요? 끝이야. 아씨. 사제님 여기요 이런다, 몰리가.
저는 메디컬님 저 곡물이 없어요. 저는 탈퇴해야 되나? 곡물 살 데가 없잖아. 있나? 캐시샵. 패키지.
데카로 사자.
이게 모자라. 1500 안 돼. 사고 싶은데.
PP로 사자. 거래소에 있을걸요.
거래소에 있다고요? PP?
거래소에 있어요.
거래소에 술 처먹고 이걸 찾을 수 있을라나? 없는데 곡물? 없어 소모품에. 거래소에 곡물이 있다고요? 없는데. 없는데.
잠깐 뭐 찾으시는 거예요?
곡물 살라고요. 곡물. 저 곡물이 없어서 세 분이,
무슨 패키지에 같이 있었던 것인데. 곡물은 BP. 캐시샵 아이템샵 데카에 있어요. 토탈 패키지.
그러니까 이거 1500이 안 돼. 내가 못 사.
PP로 사면 됨. 552. 토탈 패키지 봐봐요. 방어구 전설 도전. 드가?
토탈 패키지가 어딨어. 요거 PP. 요걸로 사면 된다고요? 요거. 자, 구입.
네.
자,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고고.
열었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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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PP로 사기 아까운데. 2에서 1 갑니다.
자, 2에서 1 go go. Go go.
파티원이 입장 불가래요. 저는 더 이상 없어서. 아하.
이게 하루님 들어왔는데? 이게 하루님 누구야?
길채세. 감사합니다 실친님.
하루 안녕.
구해봐야겠다.
하루님 와.
버스 달달하다.
아, 이게 하루님 들어왔잖아. 2에 1 아니야? 행님 우리 풀파야 지금. 하루하루님 들어왔잖아. 하루님 나랑 사겨요. 이게 아니잖아. 아, 이게 아니구나. <laughs> 2-1 가시나요? 이걸 물어봐야지. 이렇게 물어봐야지. 아삭이다. 시간 없어. 하루 왜 대답이 없어. 우리 8시 52분이에요. 9시 우리 어디 가야 돼.
저 사람도 답답하니까. 셋이 기억.
이해해야죠. 자, 하루님 추방하고 가시죠. 아니다. 우리 <clears throat> 레미님 혹시, 아, 레미님 아직 여기 아니겠구나.
냉.
레미님은 지금 어디쯤 돌고 계세요? 심연이요? 네, 행님 가시죠? 예, 세 명이서 가시죠. 세 명이서. 예.
저 RB1에서 이 방금 깼어요.
화이팅, 화이팅.
키키키윽.
아, 나 근데 로스트 소드 오늘 큰일 났네. 아, 씨. 오늘 숙제 제낄까? 아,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거에 어떤 좋은 방법을 말을 하시는 거지?
로스트 소드를 접으면 됩니다.
민트님, 로스트소드에 제가 들어간 돈이 30만원이에요. 30만원. 이거 고작 마비노기 해봤자 3만원밖에 안 썼어.
로소 오늘 사료 있어요.
아, 사료 있어요? 아, 지금 무조건 들어가야지. 잠깐만. 저 집중 좀 할게요. 죽는데? 이거 S급도 못 받잖아, 죽어갖고. 그치?
바닥 좀 피하시라고요.
죄송합니다. 아, 혹시 제가 죽으면은 불대님하고 행님도 A급 받는 건가?
키키웃.
아, 그럼 너무 미안한데?
아니요.
아, 그래요? 그럼 그러면 뭐 상관없고.
아니요.
아니, 이 전까지 너무 쉬워갖고 안 죽을 줄 알았는데, 그 술도 처먹어갖고 지금
그냥 또 힐러 탓할까봐 무서움.
아니, 힐러는 상관이 없다니까. 그냥 죽은 애가
노이로제 걸림.
존나 허접해서 뒤지는 거지. 무슨 힐러 탓을 해. 무슨 남자가 진짜 하남자도 아니고 죽으면 지가 약한 거지. 무슨 힐러 핑계를 대고 있어. 아, 나 이해를 못하겠다니까. 아닌가? 저 오늘 다시 보기는 안 남깁니다. 술 처먹고 방송하는 거라.
힐러 탓을 왜 하는 거징?
그러니까 뒤진 애가 하남자여서 뒤진 거지. 무슨 뭐 치사하게 뭐 힐러가 힐러 했나 안 했나 이런 개소리나. 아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욕을 해갖고. 아이, 그러면 안 되는 거지. 56분.
광고.
광고?
옛날 RPG 힐러랑 액션 RPG 게임 힐러랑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긴 해요. 키키윽.
그 옛날을 언제적 얘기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20년 전부터 이 씨발 탱이, 아이 씨발, 아 죄송합니다. 아니 탱이 허접하니까 죽는 거지 무슨 힐러 핑계 대냐 이런 말을 워낙 많이 했어요. 20년 전부터 그랬어. 나이스 나이스. 아까 매우 어려움 들어가라 했잖아요.
이겜.
매우
타겟팅도 안됨.
targeting EQ 하면 타겟팅 되는.
알잘딱 살아야지.
아, 힐러 타겟팅은 내가 생각하는 EQ하고 다르구나. 파티원 타겟팅. 아, 또 파란색이네. 아, 죽어서 그래. 이게 A급이라. 와, 오늘은 비틱도 못하고. 이제 우리 거의 가죠 이제. 9시, 9시. 어려움을 들어가라 했잖아. 어려움.
결계 기억어.
어려움을, 어려움. 어려움 가라 했는데.
매우 어려움.
아, 매우 어려움 가라 했구나. 매우 어려움.